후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안녕하세요, 무한질주입니다.
<laughs> 자, 같은 장소, 같은 옷, 같은 사람.
같은 사람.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우리가 이전에 우리 K7, 아니 이름이 또 K8로 나온다면서요?
K7. 네. 그거는 근데 확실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네. 네.
확정된 건 아닙니다. 뭐 어쨌든 뭐 그거는 뭐 나중에 되면 알겠죠.
그쵸.
자, 여러분 그 장소에서 같은 자리예요. 바로 오늘은 스타렉스의 신형.
14년 만에 풀체인지 되는 스타렉스 스타리아입니다.
이름이 뭔가요? 스타리아. 이름도 아름다워요.
스타리아.
예, 스타렉스의 새로운 이름 스타리아.
스타리아.
야, 요거를 우리 무한질주님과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때보다 조금 덜 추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춥긴 춥네요.
네, 춥긴 추워요. 새벽이니까.
여기가 여러분들 어디냐면 파주예요. <laughs> 거기 우리나라에서 저 끝에 있죠.
바로 옆이 북한입니다.
아, 네. 저 수원에서 여기까지 지금 1시간 반 걸려요. 이 새벽에도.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고생하는 우리 우파와 무한질주님의 또 이렇게 고생하잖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무한질주님과 바로 이 스타리아, 아, 이름도 아름다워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내년 상반기에 출시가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혹시 좀 아시는 정보 뭐 있나요?
네, 맞아요. 내년 상반기 출시된다는데 아마 3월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살짝 얘기 들었을 때 뭐 3월이나 그때 이제 출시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사실 들었고요.
네.
그동안 14년 동안 바뀌지가 않았잖아요.
전혀 바뀌지 않았죠.
스타렉스라고 하면 약간 그 짐차 그리고 뭐 승합차 같은 개념, 약간 좀 고급스러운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런 좀 느낌이 좀 강했어요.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서민의 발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스타렉스 타시는 분들과 포터 타시는 분들은 이 우리나라의 이 경제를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럼요.
그죠? 네. 그쵸, 허리죠. 되게 중요한 분들이에요.
네, 무시하면 안 됩니다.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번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타렉스의 기존 이미지를 거의 벗어버리고 새로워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완벽하게.
완전 고급스러워지면서도 더 실용적이고 더 편리해지고 진짜 현대에서 이를 갈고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그렇죠.
뭐 카니발과 경쟁을 또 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카니발이 워낙 잘 팔리니까 현대에서 야, 이거 안 되겠다.
네,
이거 기똥차게 만들어 보자.
맞아요.
네.
원래는 그동안 이제 뭐 약간 기아테 좀 그 미니밴 시장을 살짝 좀 양보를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현대에서 아, 이거 좀 아깝다, 배 아프다, 아, 이번에 우리도 이제 반격을 해보자 해서 스타리아를 14년 만에 출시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관의 디자인이 거의 뭐 진짜 혁신에 가까운 거의 환골탈태가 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미래지향적이라고. 네.
아, 이 라이트가요, 거의 지금 우리 그 스파이 샷 같이 뭐 그냥 예상도가 일자로 약간 사이버틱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동안 스타렉스라고 한다면 약간 좀 둥글둥글하고 투박한 이미지가 강했는데, 이번 스타렉스는 신형 카니발처럼, 그 신형 카니발보다 더 약간 타원형의 미래지향적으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런 둔탁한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새롭게, 네, 새로운 헤드램프.
그죠? 아, 맞아요. 헤드램프가 약간 이렇게 슬림하게 지금 이 부분인 것 같거든요. 여기 만져보면은 헤드램프가 딱 여기 지금 있거든요. 여기 딱 있는데 이게 쭉 약간 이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요게 좀 시간을 지나봐야 좀 더 공개가 돼봐야 알겠지만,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이게 그 보통 이게 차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그냥 섰어.
맞아요. 스타리아는 이게 이 유리가 되게 많이 이렇게 서요. 보이죠? 아니, 보이잖아요. 이 각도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좀 더 그 실내 개방감이랑 운전자가 운전을 했을 때 좀 더 그런 편안함, 운전이 좀 더 쉽게, 이게 좀 짧은 거야, 이 핸들이.
그렇죠. 그리고 이 앞에 보면 여기 중앙에만 움푹 뭐가 튀어나와 있어.
네, 아,
이것도 마크가 엠블럼이 대형 엠블럼이 장착된 것 같아요.
그죠. 이따만한 거. 요즘엔 그 좀 큰 거 좋아하잖아요.
현대에서는 요즘 크게 밀더라고요.
아, 제가 또 큽니다. 엄청 커요.
어디가요?
그렇죠. 네, 어쨌든 이 잘 보면은 이 본네트 이게요, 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앞유리가 보통 이 정도까지 쓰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엄청 커요. 막 이게 잘 보면 여기서부터 이게 쭉 이런 그 디자인을 그동안 볼 수 없었어요.
맞아요.
이번 스타렉스도 그렇게 안 됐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어져서 되게 길게 좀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고, 이 본네트도 되게 짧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그리고 얘가 후륜이었다가 이제 전륜으로 바뀌는 가장 큰 변화죠.
와,
사실상 전륜으로 바뀝니다.
전륜으로 바뀌어요? 이게 또 이런 정보 역시 무한질주 TV입니다. 인정할 만해요. 어쨌든 요게 제가 봤을 때 앞에 짧은 여기 쪽에 좀 본네트가 좀 짧아질 것 같고, 그죠?
본네트도 열리는 게 딱 여기네요.
그러니까 딱 여기 짧아지잖아요.
딱 여기.
딱 여기까지야.
엄청 짧아졌죠.
딱 여기까지고 여기 밑에는 여기가 이제 라이트, 딱 헤드램프가 딱 여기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라이트. 네, 그리고 그릴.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네, 그릴 위 아래로 나뉘어져 있고,
그죠? 사이버틱하고 미래지향적인, 아마 보면 깜짝 놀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당히 날렵하다.
그리고 옆으로 오면은 더 놀라운 점이 있어요. 바로 이 실내 공간입니다. 유리 엄청 커지지 않았어요?
유리 장난 아닙니다.
진짜 엄청 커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운전하다가 이 유리, 우리 그 디스커버리나 이런 거 차 보면 유리가 작잖아요.
네. 네.
사고 났을 때 튀어나오지 말라고.
그렇죠.
근데 얘는 사실상 유리가 띵, 띵, 띵 후면까지 엄청
엄청 커요. 이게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완전 이만합니다. 유리가 거의 뭐 이게 어떤 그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전철이나 KTX 타보신 분들 있죠.
와,
뭐 고속철도라든지 그 타면은 유리가 엄청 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개방감 주죠.
그죠? 아마 이 스타리아 역시 여기 지금 옆에 조수석 이 앞에 유리만 봐도 일반 스타렉스 뭐 다 많은 우리 대한민국에 많은 차들 있잖아요.
그렇죠.
해도 이만한 크기의 유리를 장착한 차는 없었어요.
없었죠. 예, 진짜 역대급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역대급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햇빛 여름에는 뒤질 거야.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상상을 저도 물론 했는데,
<laughs> 아니, 전면 유리도 엄청 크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테슬라 그 사이버 트럭 같이 그 약간 테슬라가 그렇잖아요. 위에까지. 그래서 실제 테슬라 타시는 분들이 더럽게 덥대요.
<laughs> 운전하시는 분들 필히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선크림과 여기 그 틴팅 항상 틴팅 여기 업체들 좋은 거 많죠?
네, 틴팅 진하게.
<laughs> 틴팅 꼭 하시길 기대합니다.
그렇죠?
이게 굉장히 크고 여기 아마 역대급 시 아마 2열이라고 합니다. 여기 유리가 거의 지금 이 스타리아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할 것 같은데
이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잡혀가지 않을까요?
아니 여기 뭐 묻어서.
그러니까 이거 만지는 거는 여기 뭔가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있어요. 요게
뭔가 있어. 잡혀가지 않을까요?
요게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이렇게 여는 창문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쪽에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따만한 큰 개방감에 엄청나게 큰 공간감을 자랑한다. 게다가 이쪽에도 3열이에요.
네, 유리죠.
3열 쪽이 있는데 얘가 지금 몇 인승이죠?
얘가 제가 아까 얼핏 봤는데 9인승입니다.
네. 이 실내 아까 라이트 위에 비춰보시더라고요.
아, 꼭 <laughs> 그걸 왜 얘기해요?
아, 요거.
예. 근데 아셔야 되니까.
아, 그죠. 뭐 제가 안 봤습니다.
예, 요 차량은 9인승입니다. 원래 예,
무한질주 TV예요.
같이 옆에서 살짝 봤습니다.
아, 전 안 봤습니다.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죠?
저한테 찔렀습니다.
아니, 이거 우리 이때 뭐야, K7 찍었을 때도 아니 어떻게 그 깜빡이를 키워주냐, 이거는 뭔가 현대 기아에서 돈을 받고 찍었다라는 쌉소리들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나 진짜 아, 어떻게 그런 상상을 할 수가 있지?
저도 댓글 봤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뭐 댓글을 달아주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차마 여러분들이 모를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더럽게 많은데 요거 하면 진짜 고소당할 것 같아. 차마 얘기는 못하겠고.
그리고 정말 새벽에 남들 잘 때 열심히 뛰면은 그런 거 하나씩 운 좋게 걸립니다.
응. 아. <laughs> 그쵸. 운 좋게 얻어 걸리는 거고.
네.
어쨌든 이 3열이나 얘 보면은 이 스타렉스가 많이 달라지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사이버틱해요. 휠도 좀 바뀔 것 같은데.
네, 요게 어떻게 보면 얼핏 보면 스타리아, 별 모양이네요.
네. 아, 네. 별. 그러네요?
별 모양.
야, 별 모양이다 진짜.
네. 그리고 기존에 5홀이었는데 예, 6홀로 바뀌었네요.
아, 5개? 별이 6개 그게 있으니까.
별이 6개.
별이 원래 5개 아닌가요? 후면부의 디자인이고 역대급입니다 진짜.
상당히 각져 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여기 보면은 이
아, 그리고 이 트렁크가 상당히 낮네요.
그쵸.
역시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또는 뭐 9인승 하시는 분들한테도 뒤에 짐 실기는 상당히 카니발보다 더 낮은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이 밑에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무한질주 TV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짐 싣는 용도로는 되게 편리하게 실을 수가 있고요. 야, 이 공간 이거 엄청 각진데요?
아, 그러니까요. 이 보조 제동등도 위에 위치해 있고, 이것도 이제 히든은 아닌데 위에 있네요, 와이퍼가.
이게 이 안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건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돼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탁탁 이렇게 기분 나쁘게 닦는 거. 탁탁.
이렇게?
<laughs> 네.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드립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글쎄요, 저도 모르겠네요.
그냥 막 던지는 거죠.
이게 원래 자는 시간에 이러고 있어서
그죠. 이게 지금 저희가 지금 뭔 짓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때 K7 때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또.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어쨌든 디자인을 자랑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테일 램프 디자인도 보세요. 야,
살아 있습니다. 이 LED 봐, 이게.
어떻게 스타렉스에 이런 LED tail lamp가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야, 그리고 엄청 엄청 넓어요.
그냥 뭐 뒤에서 나 차 쓴다라는 걸 그냥 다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나 쓰니까 너네들 멈춰라.
네.
요즘에는 그 좌우 테일 램프 이어지는 게 대세였는데 스타리아는 이런 일자의 테일 램프를 보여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 우리 또 무한질주 TV님과 또 스타리아 같이 왔습니다.
스타리아.
그 앞전에 잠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년 상반기 한 2월, 3월 정도면은 이 스타리아를 만나볼 수 있을 거라 생각도 들고요.
네. 출시가 되죠.
아마 엔진 트림은 기존과 동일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거의 그렇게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잠깐 얘기 나왔는데 또 전기차 스타리아가 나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조금 들리고 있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우리가 딱 얘기를 하면 그렇죠.
또 허위사실 유포다, 뭐 또 이렇게 조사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뭐 그냥 카다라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기존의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버리는 미래지향적이다, 약간 좀 파격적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스타리아의 7인승은 아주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9인승은 기존의 느낌을 많이 가져오면서도 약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화려한 시선을, 그러니까 눈 시선 화려하게 잡아들이면서 7인승은 카니발의 하이 리무진 못지않은 고급스러움, 의전용처럼 엄청 고급스러운 모델로 나올 거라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아마 스타렉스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보통 스타렉스가 약간 짐차, 진짜 약간 승합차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는데 아마 이번 신형 스타리아가 나오면, 그렇죠.
네. 그런 이미지를 아마 탈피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름을 바꾼 것 같아요.
맞습니다.
스타렉스라고 너무 그런 좀 이미지가 약간 좀 너무 대중화되어 있기 때문에, 맞아요.
또 틀에 박혀 있고 그런 생각에.
약간 기존의 틀에 박혀있기 때문에 그 틀을 깨기 위해 스타리아라는 이름으로 아마 출시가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멋진